현대차 미국 공장, 로봇이 만드는 미래형 자동차 생산 현장. 미국 앨라배마주 몽고메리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미국 공장 Hyundai Motor Manufacturing Alabama HMMA 은 현대차의 글로벌 생산 거점 중 하나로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과 로봇 기술이 집약된 곳입니다. 로봇이 주도하는 스마트 생산. 현대차 미국 공장은 주요 공정에 산업용 로봇 Industrial Robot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용접, 도장, 조립 등 정밀도가 필요한 공정에서 로봇이 투입, 사람의 손길보다 오차가 적고 이십사 시간 안정적인 작업 가능하며 자동화로 품질 균일성과 생산 속도 모두 향상. 특히 차체 용접 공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로봇으로 운영되며 센서와 에이아이 기술이 결합해 불량률을 최소화합니다. 사람과 로봇의 협업. 로봇이 모든 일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설계, 품질 관리, 최종 점검에 집중합니다. 이를 통해 근로자들은 반복적이고 위험한 작업 대신 안전하면서도 창의적인 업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시장 맞춤형 생산. 현대차 미국 공장은 쏘나타, 싼타페, 엘란트라, 투싼 등 현지 시장에서 인기 있는 차종을 주로 생산합니다. 현지 생산을 통해 물류 비용을 절감하고 빠른 시장 대응이 가능해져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미래형 친환경 공장으로의 도약. 최근에는 전기차 이브이와 수소차 생산을 위해 공정을 개편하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스마트 팩토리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를 넘어 첨단 로봇과 친환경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산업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대차 미국 공장은 로봇 자동화와 인간의 창의적 역할을 결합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으며 앞으로는 친환경 스마트 제조의 대표적인 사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